커피 마시면 떡 하나씩 줍니다.
아, 떡을 그냥 줘요?
네.
차를 마시면은 서비스로 줍니다.
카페 처음 살 때 이 주변에 허브를 다녔는데 오신 손님들 주변에 뭐 마땅히 드실 것도 없으니까 커피 한 잔 드시면 떡 하나 제공해 드린 게 지금까지 9년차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은 부업이 아니고 사업이 돼가지고 떡 매출이 10억이 넘어갑니다. 떡집이 돼버렸어요.
근데 떡만 먹고 그냥 안 사고 가시면 어떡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아니에요.
떡이 맛있죠. 단골이에요, 여기.
내가 여기 일주일에 한 두 번씩은 여기 오는데 이 맛에 반해가지고 내가 여기 온다고.
좋은 재료 쓰고 정성을 넣고 순수하게 만드는 게 더 맛있습니다. 특별하지 않는 걸 특별하게 만드는 게 우리 조상들의 지혜고 손님한테 좋은 음식 드리는 그런 비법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부산 기장의 그 풀하우스 카페를 운영하는 대표 박정일입니다. 원래 딱 한갑인데요.
진짜 동안이신데요.
맑은 공기 마시고 사는 그렇습니다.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인상 좋아요? <laughs> 다 좋다 그러는데 우리 집사람 안 좋다 그럽니다. 예.
풀하우스가 약간 그 드라마 이름이잖아요. 왜 그걸로 지으신 거예요?
원래 풀이 POL 하우스거든요. 영국의 유명한 그 400년 전 전통의 그 우리 호텔인데 풀이 있는 그 호텔에 가지고 풀하우스였어요. 한국의 드라마는 이제 행복이 가득한 집이란 뜻의 하우스예요. 그래서 저희는 POL 하우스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냥 뭐 일반적인 카페인가 봐요.
아니요, 저희들이 좀 특별한 카페죠. 주력 상품이 떡이거든요.
무슨 떡을 판매하는데요?
밥알쑥 인절미라고 세상에 없는 떡을 제가 만들었으니까
일반 떡집에서 혹시 파는 떡이랑 어떤
아, 틀리지. 이거는 밥알을 씹히는 것처럼 씹는 맛이 있잖아.
씹는 맛이 있어서 좋아.
일반 떡집에서는 이런 거를 못 사 먹어가지고 여기 와서 먹어보고 홀딱 반했어요.
이 밥알떡이라는 게 다른 데서도 나오긴 하는 거 나는 먹어봤는데 저기보다 여기 게 훨씬 맛있어.
음, 음, 음.
그 쑥 맛이 너무 향기롭게 나요.
약간 밥알쑥 이 인절미의 특징이 있다면은
가마솥 원리에 밥을 내서 절구를 찌기 때문에 먹는 식감이 완전 틀립니다. 우리 어릴 때 그 할머니가 주먹밥 만들어 가지고 콩고물 묻혀주던 그 맛이 그대로 살아나는 거죠.
밥솥이 진짜 많네요.
밥솥 36개가 8번 돌리면은
그러면 쌀 몇 킬로를 소비하시는 거예요, 거의?
20kg 가마 한 30개 정도 소비하네요. 평일날에. 6개월 동안에 2000kg, 2톤을 제가 밥을 해가지고 버렸어요. 이 밥 물량하고 소금량하고 쌀량하고 맞추게 해가지고 연습에 연습의 과정을 거쳐서 결과가 나온 거죠.
국내산 100% 찹쌀입니다. 귀한 쌀인 그 찹쌀을 할 때 더 맛있습니다. 캘리포니아산 호두입니다. 드시는 식감도 또 고소하고 맛있어요. 지금 뿌리는 거는 한라산에 나온 청정쑥, 그 한라산 쑥입니다. 설탕을 넣는데 이 설탕은 일반 설탕이 아닌 자일로스 설탕인데 몸에 당이 적게 흡수되기 때문에 자일로스 설탕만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찰기가 많이 있고 지금 밥알이 살아있죠.
재료가 하나같이 다 좀 비싼 재료를 쓰시는 거네요?
재료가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간다고 맛있는 게 아니고 단순하면서도 간단한 재료에 정성을 들이는 게 더 맛있는 떡이 나올 겁니다.
들어가는 재료 단가만 해도 좀 많이 나오겠네요.
또 우리 그 떡 좋아하시는 분들, 연세 드신 분들이고 저 부모 같은 분들이 가지고 많이 받지를 못해요. 그래서 떡을 많이 팔아도 많이 남진 않지만 또 더 많이 팔면은 남지 않겠습니까? 다다익선이라고. 첫물을 조금 빼내고 삶은 팥을 팥떡에 넣어야만이 속을 덜 아리게 하거든요. 팥물이 몸에 굉장히 좋은 건데
아, 이 팥물을 버리는 게 아니고 또 쓰시는 거예요?
팥물을 따로 보관했다가 먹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또 필요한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한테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팥이에요?
저희들은 순수 국내산 쓰고 요게 그 강원도 횡성 쪽의 팥인데 조금 북쪽으로 올라간 팥이 좀 알이 단단하고 맛있어요.
이 팥이 좀 구하기가 좀 쉬운 편이에요?
아니죠. 대한민국의 팥 생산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전체의 일부를 쓰고 있을 정도니까 팥이 굉장히 귀합니다.
왜 떡에 하필 팥을 넣게 되셨어요?
생일날 뭐 드십니까? 찹쌀밥에 팥을 넣어서 밥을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옛날에 귀했던 겁니다. 그리고 또 몸에 좋고요. 내가 만드는 건데 이게 떡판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떡을 넣고 잘라가지고 모양을 옛날에 다 손으로 하다가 이제 숫자가 많아지니까 도저히 손을 감당이 안 하니까 이제 기계의 도움을 좀 받는 거죠. 그 옛날 우리 어머니나 할머니께서 손주들 드리려고 손으로 주물딱주물딱 만들어주는 게 그 밥알떡인데 그게 그 식감 좋고 맛있거든요. 지금도 아마 저 나이 또래 되는 분들은 어릴 때 그 추억을 아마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냉동을 시켜서 해동을 하면은 지금 요 맛이 그대로 살아나요. 여름에 드시면은 시원한 아이스크림 플러스 떡을 먹는 느낌이에요.
배 부르게 밥 먹고 와가지고도 지금 커피하고 떡하고.
3개 먹었어요.
언니는 4개째네.
다 먹었다 구박 줬네.
항상 떡 먹으러 가자고 말씀하세요. <laughs> 위장이 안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다른 떡은 드려도 드시지 못합니다. 안 드셔요. 그리고 오셔도 항상 차를 못 드시고 아무것도 못 드셔요. 어머니는 떡 드시러 오시는 거예요.
이 쑥이 들어가면 소화를 잘.
밤에 잠을 못 잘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하나씩 내서 데워서 먹는데 다른 떡은 가루라서 이렇게 속이 불편한데 이 떡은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특별한 음식 한번 시식하려고. 옛날에 땅콩이 귀해가지고 잘 못 드셨어요. 저희 집에는 농사를 짓고 아버지께서 땅콩 장사를 하셨기 때문에 집에는 항상 있어가지고 우리 할머니가 기러기 새하면은 며느라 땅콩 죽기를 하셨는데, 저도 어릴 때 그 옆에서 얻어먹고 했는데 그 맛이 지금도 못 잊고 안 좋아가지고 병원 갈까 그러다가 땅콩죽 한 그릇 먹고 벌떡 일어나더라고요. 원기 회복에는 이것만한 게 없습니다. 다 갈아가지고 가루가 되면은 식감이 좀 떨어지니까 한 50% 정도 갈고 요 한두 개 씹히는 맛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 모든 게 다 가리고 완전한 것보다는 조금 불안한 게 훨씬 더 우리 자연스럽고 맛도 더 있습니다. 사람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2시간을 저어야 돼요.
사람이 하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 기계로 하는 게?
사람보다 더 정밀하게 저으니까 눌거나 타는 게 덜 하겠죠. 또 잘 됐는지 제가 맛을 봐야죠.
지금도 땅콩죽을 좋아하세요?
아, 이거는 아무리 봐도 안 질리는 거예요. 땅콩이 얼마나 맛있는데. 옛날 그 맛 그대로 나니까 참 신기하기도 하고, 사람 입맛은 세월이 아무리 지나도 안 바뀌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북한 빼고는 다 갑니다. 해외도 많이 나가요. 미국에 얼마 전에 배에 실어 올려가지고 수출한 적이 있는데 호응이 좋습니다. 순수한 K파워죠. 우리 자연 그대로 옛날부터 드시던 떡, 그리고 죽, 팥물, 이게 가장 전통적인 K파워죠. 카페에서 떡을 만들고 입소문 나고 그러면 지금까지 왔는데 떡 사업은 제대로 안 끝날 것 같아요. 아마 2대 3대로 넘어가면서 계속 될 사업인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연세가 좀 있으신데 이제 조금 편안하게 지내셔도 되지 않나요?
받아보고 맑은 공기 마시고 그래서 보면 또 여기 많은 식구들 지금 15분이 계시거든요. 이분들하고 같이 대화도 하고 하루하루가 즐거워요. 오시는 손님들 그 매일매일 보는 그 재미도 있어요.
평소에 좀 보통 사람인 것 같으세요? 아니면 특별한 사람인 것 같으세요?
저는 아주 보통 사람인데 4시에 누워 자가지고 아침 9시 정도 일하거든요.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신문 29번을 봤네요. 그런 부분이 좀 특별하기도 하고,
밥알쑥 인절미란 어떤 의미예요?
내가 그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있고 내 식구들이 보면은 또 경제활동하면서 먹고 살 수 있고 또 내 떡을 드심을 해가지고 그분들이 건강해지지 않습니까? 제가 떡을 만드는 게 저 개인의 어떤 역할보다는 이 떡으로 인해서 전체가 좋아지는 사회가 되지 않겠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해야죠.
이 매장에 찾으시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세요?
저희 카페에 오시는 고객님들 믿고 드셔도 되고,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찾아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마 이 그 은혜는 영원히 잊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들 모두 모두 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